금번 환매 상환 연기 사태에 대하여 이유 불문하고 당사의 대표이사로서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. 송구스럽게도 고객분들께서 가입하신 당사 펀드의 환매가 연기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. 펀드들의 환매 및 상환을 연기하고 시간 확보를 통한 편입 자산의 계획적, 안정적 매각을 통해 자산의 안전한 회수를 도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따라서 관련 펀드들의 추가적인 환매 및 상환을 연기하고 펀드 편입 자산의 적정 가격 회수 후 고객분들께 형평에 맞게 배분해 드리는 것이 현 시점에서 저희가 선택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라고 결정하였습니다.
사모사채가 주력으로 있는 플로트 FID-1 같은 경우는 저희가 내년 상반기까지는 한 30%에서 40% 레인지 된다면 내년 연말까지는 한 70% 정도 이제 원금 플러스 이자를 상환해드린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그 확정금리 딜이었던 플로트 FID-1 말고 테티스 2호 같은 게 메자닌 펀드인데, 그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 6개월 이내에 저희가 전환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전체 갖고 있는 자산의 한 40% 이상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서 그거를 일단 빨리 전환해서 저희가 매각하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겠고, 무역금융이 가장 사실 장기간 묶이게 될 펀드인 것 같습니다. 뭐 수익으로는 나쁘진 않지만 문제는 그 아까 말씀드린 그런 그 손실에 대한 30% 구조화 방법들 때문에 전체 AUM의 60%는 한 2년 8개월 정도 후에 상환이 가능할 것 같고요. 그 나머지 40%는 한 4년 8개월 후에 저희가 원금 플러스 이자를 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원금은 지킬 수 있는 방향으로 저희가 운용할 수 있다고 저희는 판단하고 있습니다. 네. 규모 2,400억 중에 1,000입니다. 그 펀드가 1조 이상 하락하면서 그 리스크와 있습니다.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이자를 취하게 되고요. 만약 말씀하겠습니다. 말하겠습니다. 뭐 사모펀드 400%까지 레버리지 가능하게 되어 있지만 이를 못 쓰게 된다면 그 레버리지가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상태였고.